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루비오 모노코트의 문양부장입니다.
배대용 과장입니다.
오랜만에 또 인사 찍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요. 네.
그동안 뭐 했어? 잘 지냈어요?
네, 지금 머리도 많이 길렀고. <laughs>
<coughs> 얼마나 더 길러야 되는 거예요?
네. 이제 한 24년 이제 올해만 기르면, 예.
1년? 오, 샴푸값 많이 들겠는데.
아, 사랑. <laughs> 네.
자, 오늘은 제가 배 과장한테 퀴즈를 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
아, 퀴즈요.
네, 준비를 했습니다.
오, 네, 어떤
이 편백 도마예요.
편백 도마.
네, 편백 도마.
네.
하나는 세 번 칠했어요.
세 번 칠했다고요?
네, 투명 오일을.
모노코트를.
모노코트를 세 번 칠하고, 아니, <laughs> 세 번 칠하고, 한 군데는 한 번 칠하고, 한 군데는 세 번 칠했어요.
아, 예. 아.
어떤 것을 세 번 칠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.
근데 일단 모노코트는 뭐 한 번으로 마감하는 제품인데 굳이 세 번을 칠하신 거예요?
네, 한번 찾아보세요.
아, 그 제가 찾아야 되는 거예요? 오. <laughs>
찾아보세요.
야, 이거 뭐 만져서는 전혀 모르겠고요. 편백 냄새가 나네요.
그렇죠, 편백 냄새나죠? 이거 지난번에 우리 저기 칠했던 거, 그 위에다가 내가 한 개에다가 두 번을 더 바른 거예요.
맞아요. 예, 기억이 나는데. 아, 진짜요?
네. 일주일에 걸쳐서 두 번을 더 바른 거예요.
아, 진짜 도저히 모르겠어요. 어떤 게 세 번 바른 건지는 절대 모르겠어요.
자, 네, 답을
한 번은 바른 것 같은데.
알려드릴게요.
네.
이 두 개 중에 하나라고 그러면은 이거 딱 찍으면 50% 확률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느냐. 두 개 똑같이 반, 반. 이쪽 세 번, 이쪽 세 번, 이쪽 세 번을 바른 거예요. 그리고 닦았어요.
아, 예. 똑같은데요, 근데?
그렇죠?
네. <laughs>
루비오 모노코트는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.
아, 그렇죠. 한 번.
두 번, 세 번 해봐야 시간 낭비입니다.
항상 강조하잖아요, 저희가.
제발 한 번만 하십시오.
한 번만 하시면 되는데.
그냥 한 번만. 딱 한 번만.
네.
지금 저희가 모노코트를 판매하고 있으면서도 못 찾습니다.
네.
어디가 세 번 발랐는지.
그렇죠. 뭐, 층도 없고, 반을 바르셨다 했는데.
때깔이 똑같아요. 이 느낌도 똑같고 찾을 수가 없습니다.
네, 전혀 모르겠어요.
한 번만 하십시오. 한 번만.
네, 한 번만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